몽구야 안녕. 이제 로또를 하려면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로또 총 산 게 열두도 안 돼. 이래봤자 올 꽝이겠지 뭐. 왜 이리 추운지 모르겠다. 차가운 바람이 들어온다. 여섯 시 반에 티비 틀어야지. 여덟 시 반에나 편지를 다 쓰겠지. 결과는 오늘도 뻔할 게 틀림없어. 쉽지 않아. 인생이 원래 그렇지. 손 차갑다. 저번 주에 엄마 복권에 오 등 두 개나 당첨이 되긴 했다만 이번엔 엄마 복권 마다 안 될 게 틀림없어. 지금도 뭐 괜찮아. 돈이 갑자기 확 생기면 당장 해외여행 가고 싶어질 거야. 안 그래 추운데 추위를 피하려고 하는 거지. 이등 그렇다고 그게 행복일려나. 지금 삶에 만족하면 살아야지. 복권은 그냥 맞추는 재미일 뿐이야. 돈이 날 더 악하게 할 것만 같아. 돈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닌데 불행하지 않아? 차라리 올광이 감사가 될 거야. 확률을 뚫는다고 다 행운이라는 거는 아니야. 그나저나 태희 와줘서 감사하고 다행이야. 그게 아니었으면 계속 밖에서 운동할 거라고 했었겠지. 그래서 고객님은 다 오시지 않았겠지. 육 분 후면 여덟 시야. 곧 운동이 끝나간다 했겠네. 많이 걸은 만큼 운동이 되긴 했겠다. 많이 심심하다. 남은 삼십 분 동안 무엇을 할지 잘 모르겠어. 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팔, 삼십, 삼십오, 삼십구, 사십삼. 아홉 줄에 없는 번호가 딱 열 개네. 동그라미가 하나도 없을 리가 쉽지 않지. 일, 팔, 이십이, 이십삼, 삼십, 삼십오, 사십삼. 이, 팔, 이십삼, 이십사, 삼십오, 삼십구, 사십삼. 삼, 팔, 이십사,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삼. 사, 팔, 이십사, 이십오, 삼십오, 삼십구, 사십삼. 팔, 오, 팔, 이십오, 이십팔, 삼십, 삼십구, 사십삼.